그 중에서 절대로 남의 가져오면 안 돼요. 움직이지 않는 는 나의 일이 진행이 되지 아니하고 멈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가족 간에 구설이 생기고, 어, 아니면 아픈 사람이 생길 수가 있어요. 절대 가정집을 놔두면 안 돼요. 그러면은 내가 진행하고 있는 일에 막힘이 생기고 쭉 진행이 안 되고 문제가 생긴다. 안녕하세요. 수월당 수연보살입니다.
혹시 이사 갈 때 꼭 버려야 하는 물건이나 집안에 두면 좋지 않은 물건이 있나요?
이 물건을 둬서 내 운이, 내 기운이 술술 풀리지 않고 막힌다고 하면 절대로 이 물건을 둬서는 안 되겠죠. 이렇게 물건에도 유효기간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 오래된 물건, 사용하지 않는 물건, 또 주인이 없는 물건. 그러니까 주인이 없는 물건은 남에게 얻은 물건이라는 것이거든요. 어, 그런 물건들은 이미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이게 유효기간이 지났어요. 어, 그러면 다시 이제 이게 안 집어진단 말이야. 또 정리하는 것이 또 맞죠. 어, 그러면 이제 저희들이 어디서부터 정리하는 것이 좋을까? 저희 집에 탁 들어가는 출발점이 현관이잖아요. 현관에서부터 한번 봅시다. 음, 현관에는 이제 신발이 있어요. 이 신발은 나와 모든 것을 동행하는 물건이거든요. 그래서 신는 좋은 데도 가고 안 좋은 데도 가기 때문에 이제 안 좋은 기운이 많이 묻어온다고 해서, 그래서 신은 벗으면 신발장을 바로 넣는 거예요. 어, 그러니 일단 신발을 보면 또 자주 신는 신이 있고 안 신는 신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사이즈가 안 맞거나 내가 자주 안 신는 신이나 이제 뭐 오래된 신이나 헤어진 신들은 당연히 정리하는 것이 맞고요. 그 중에서 신은 절대로 남의 신발은 가져오면 안 돼요. 그러면 그 사람의 나쁜 기운을 내가 다 가지고 온다고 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남이 사용한 신발, 그 다음에 또 주인이 없는 신발이 있다고 하면 그건 분명히 빨리 정리하는 것이 맞아요. 이제 현관에서부터 쓱 들어가시면 이제 거실이 나오잖아요. 오래된 얘기인데요. 옛날에는 이제 거실에 보면은 뻐꾸기 시계를 다는 것이 정말 유행했어요. 시간이 되면 이제 뻐꾹 뻐꾹하고 이제 시계가 이제 울리잖아요. 근데 이제 요즘은 듣기 싫어. 음, 요즘은 <laughs> 듣기 싫으니까 건전지는 빼고 장식용으로만 이제 시계를 나누셨는데, 나누셨는데 일단은 뻐꾸기 시계는 나무로 돼 있어요. 거기다 움직이지 않죠. 어, 그 움직이지 않는 시계는 나의 일이 진행이 되지 아니하고 멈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손목시계든 탁상시계든 모든 시계들이 움직이지 않는다고 하면 어, 건전지를 넣고 움직이시든지, 응, 아니면 고장이 났다고 하면 버리시는 것이 맞지, 그거를 장식용으로 폼으로 놔두시면은 안 돼요. 어, 시계는 오늘부터 다 검사를 한번 해봅시다. 음.
어, 영정사진을 또 걸어 놓으신 분들이 있는데, 당연히 초상 때 사용한 영정사진은 초상이 끝나고 나면은 태우는 것이 맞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사 때 사용하기 위해서 영정사진을 또 하나 장만해 놓으시거든요. 그 영정사진은 제사의 물건, 물품들과 같이 보관하시는 것이 맞고, 어, 그리고 이제 가족사진 속에 돌아가신 부모님이 있는 가족사진이 있죠. 근데 또 태우기는 좀 뭐하고 하다고 하면 그 물건들도 그냥 따로이 보관을 해 놓으시는 것이 맞지, 내 거실에 그것을 걸어 놓는다고 하면은 이 가족 간의 구설이 생기고, 어, 아니면 아픈 사람이 생길 수가 있어요. 아픈데 굳이 병명은 안 나오는데 내가 기운이 빠지거나, 어, 내가 좀 허하거나, 어, 이제 그런 일들이 생기거든요. 그러니 돌아가신 분의 영정사진, 돌아가신 분이 있는 사진, 그 다음에 돌아가신 분의 물건들은 빨리 정리하는 것이 맞아요. 아깝다고, 어, 좋은 물건이라고, 어, 놔두지 마시고 정리를 하시는 것이 제일 옳습니다. 그리고 한때 또 수족관이 유행했어요. 어, 근데 이제 뭐 내가 금기운이 있어서 물의 기운이 있으면 오행이 좋다 이런 이제 유행이 있었는데, 수족관은 어, 햇빛을 비치잖아요. 반사를 시켜요. 거실에 놔두면 대부분이. 그래서 내 기운이, 내 운이 반사가 돼서 다시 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수족관을 놔두면 안 돼요. 어, 그리고 수족관을 매일 그렇게 깨끗하게 또 치우지는 안 하잖아요. 어, 그래서 수족관을 놔두시면 안 돼요. 그리고 또 거실에 제일 많이 두시는 게 의외로 조화꽃을 많이 놔두시더라고. 조화꽃은 저희들 같이 법당을 모시고 있거나 절에 법당이 있거나 어, 신령님을 모시놓은 곳에 예전에 이제 신령님이 앉으신다고 해서 저희들이 이제 꽃에 앉으신다고 해서 꽃을 준비해 놓는 거거든요. 생화를 놔둘 수가 없으니까 놔두는 거기 때문에 절대 가정집은 조화꽃을 놔두면 안 돼요. 뭐 한때 또 뭐 해바라기가 뭐 태양을 비치기 때문에 어 그러면 집이 환하다 이래서 뭐 해바라기를 놔두고 이랬는데, 정말 조화꽃은 더더욱나 정말 더 안 되는 거예요. 음. 이제 그 중에 또 보면은 뭐 깨진 거울이나, 그리고 이제 해외여행 가면은 또 제일 많이 사갖고 오시는 것이 목각 인형. 뭐 러시아에 보면은 왜 목각 인형 또 나오고 또 나오고 하는 인형도 있고, 뭐 그 나라의 이제 무슨 특징의 인형도 있잖아요. 그래서 인형, 사람이 사람을 닮은 꼴을 하고 있는 인형, 그 다음에 나무로 된 인형.
근데 그리고 이제 거실에서 주방을 한번 살짝 가봐요. 주방에는 제일 많이 사-, 또 사용하는 것이 칼이거든요. 칼. 이제 저는 녹슨 칼, 그 다음에 이가 나간 칼, 그 다음에 이제 믹서기도 오래 사용해서 좀 덜덜덜덜 거리는 것이 있다고 하면은 좀 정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칼의 목적은 자르, 반듯하게 자르는 것이 목적인데, 이가 나간 칼로 탁 자르다가 보면은 흠집이 생기잖아요, 물건에. 그러면은 내가 진행하고 있는 일에 막힘이 생기고 쭉 진행이 안 되고 문제가 생긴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갈아서 쓰시든지, 응, 요즘 칼 좋은 게 많으니까 새 칼을 사용해서 쓰시는 것이 저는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제가 이제 뭐, 이제 뭐 기본적으로는 이제 말씀을 다 드리는 것 같고, 이제 이사를 하고 나서 맨 마지막에, 맨 마지막에 빗자루, 쓰레받기는 꼭 놔두고 가십시오. 음, 쓸어내는 거잖아요, 빗자루는. 그래서 이 집에서 다 쓸어내고 좋은 것도 쓸어내고 나쁜 것도 쓸어냈거든. 이 기운을 가져갈 이유는 전혀 없어요. 그래서 아무리 모르시는 분들도 빗자루는 놔두고 가시더라고. 응, 빗자루도 꼭 놔두고 가십시오. 이 댁에 버리지 마시고 놔두고 가시면, 요즘은 뭐 청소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다음에 이사 오시는 분들이 사용하고 버리시니까 놔두고 가시고요. 이제 속담에 이런 말이 있어요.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아라는 소리가 있거든요. 내가 이제 좀 더 나은 환경에 갈 수도 있고 좀 뭐 부족한 환경으로 갈 수도 있지만은, 이렇게 이제 비우고 정리하고 새 술에 새 부대에 좋은 것들을 담으셔서 좋은 운을 받으시고 재운을 받으시려고 하면 이렇게 정리하고 가셨으면은 좋겠다. 음.